안녕하세요 여러분, Somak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나볼 살인마는 방구고요. 이번 시간에 할 메타는 탱크 한방 방구입니다. 탱크 한방 방구. 퍽은 잼든, 인내심, 퓨리, 이거 짐승 같은 힘, 분노의 영혼이야 짐승 같은 힘이에요. 이거 퓨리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애드온은 싸구려진, 병, 그러니까 덧구로 치자면은 가방과 같은 애드온이고요. 그리고 요 애드온은 빨간머리 새끼손가락. 이거는 그냥 병을 직접적으로 생존자를 맞추면은 한방 상태로 돼요.
Mm-hmm. That's right. That's me, baby.
그리고 공부는 흑단 들었습니다. 생존자 라인업이 왜 이렇게 고인물 같아 보이지? 블러디캣, 숨기왕 김숨기, 토템만 깐다, 흐지블르, 황천에 뒤틀린 생존자 파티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언제 뭐 찬밥 더운밥 가려가면서 게임 했나? 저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상자깡 퍽이 하나 있나 보네요. 저거를 들었다는 것은 생존자 측의 어느 한 명이 상자깡 퍽을 들고 있다는 얘기가 돼요. 왜냐면은 상자깡 퍽이 있다면은 상자를 더 늘려야지 유리하니까 아마 저거를 든 것 같은데 일단 모르겠어요. 상자깡 퍽이 있으면은 아마 저거를 썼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상자깡 퍽이 없어도 저걸 쓰는 경우가 있긴 있어서 일단은 확신은 하진 못하겠어요. 근데 일단은 호킨스 국립연구소가 걸렸죠. 탱크인데? 호킨스가 걸렸다? 기묘한 조합이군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숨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체크. 소리가 조금이라도 들리면 바로 진격을 할게요. 여기서 소리 들렸죠? 이거 꿀이죠? 저의 진격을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이걸 쓴 것 같은데 일단 그대로 쫓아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쫓아갈게요. 한 대. 자, 일단 한 방인 거 숨겨야 돼요. 자, 여기서 들고 어디다 걸어줄까? 여기다 바로 걸어줄게요. 병 충전하면서 뒤로 빼요. 자, 안 돼. 자, 괜찮아요. 자, 대 때리고. 자, 이제 한 방이게 드러났죠. 자, 여기다 걸고. 자, 병 충전하고. 자, 아까 판자 내렸던 곳이 어디 있을까? 아니, 이거 거참? 이거 부숴줄게요. 여기로 뛰었고. 자, 때려요. 호호이, 거참. 항상 벽을 볼 때는 벽을 보고서 들어야 돼요. 여기다 걸고 발로 차요. 자, 아까 여기 판자 있었죠? 자, 발로 차고 이것도 발로 차요. 자, 그 다음에 병 충전하고. 이제 저 퓨리 찼을 거예요. 이리로 뛰었다고? 자, 여기다가 병 던져주고 한 대 때리고. 이거 유사 판자니까 아직 부수지 말고요.
자, 쫓아갑시다. 일단 던지고 한 대 때리고, 이때 이거 부셔주고, 자, 들고, 자, 여기 생존자 걸면 되겠죠. 저 옆 근처 있었어요. 자, 쫓아갑시다. 자, 때리고 잡고, 자, 여기서 직접. 자, 천천히 침착하게 하셔야 돼요. 급하게 하면은 될 것도 안 돼요. 자, 언니 잡아주고. 맛있죠. 자, 여기서 병충전. 아직 퓨리는 살아있어요. 자, 여기 제가 아까 여기 판자 부셨고 생존자 찾으러 갑시다. 여기 생존자 있죠. 자, 천천히 할게요. 여기 위에 올라갔다고? 자, 던지고, 자, 한 대 때리고. 아, 눈치챘나 보네요. 퓨리인 거. 그러면은 미리 내렸네. 자, 여기서 때리고, 자, 측처. 자, 모가지 꺾어주고, 자, 언니 잡아먹어요. 아우, 딜리셔스. 자, 이제 여기서 병충전 다시 하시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거 발로 차요. 이제 돌아다니면서 까마귀가 여기서 날았는데. 자, 돌아다니면서 아까 여기 판자 안 부순 거 있었는데 여기 있다. 부숴주고 이제 작업을 해야 돼요. 이제 슬슬. 저기도 안 부서졌죠? 아까 이거 유사 판자라고 했죠? 부수지 말라고 했던 거. 자, 이제 부셔줘야 돼요. 여기 위에 돌아갔죠, 발전기. 안녕하세요. 이제 한 방에 쓰러지지. 어? 아, 짧은 시간 안에 때렸어야 되는 건데.
자, 그대로 따라가서 때려주시고, 아까 저기 여기 판자 있었죠? 자, 장전. 자, 천천히 합시다. 급할 거 없어요. 지금 직천은 하면 안 돼요. 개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개구가 어디 있는지부터 수색을 합시다. 급하면은 손해예요. 급할 거 없어요. 오히려 조급하게 하다가는 될 것도 안 돼요. 여기 개구 여기 있죠? 개구는 저 끝에 있었어요. 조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합시다. 발전기 부숴주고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급하게 할 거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어차피 개구 위치를 알고 있는 데다가 괜시리 급하게 하면은 오히려 더 큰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개구 위치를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출구 옆에 근처 살렸죠? 치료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숨었거나 둘 중 하나겠죠? 치료했네요. 우리 귀요미 생존자 어린이들 과연 어디 있을까요? 딱히 숨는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개구는 제가 봤으니까 거의 8대2예요. 지금 8대2의 상황이에요. 거의.
지금 엔지간한 중요 판자는 거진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상대는 저예요. 그 상대는 퓨리를 들고 있는 방구죠. 한방방구, 올즉 한방방구. 그래가지고 이거 애지간해선 꿈도 희망도 없을 거예요. 여기 판자 빠졌고 저 판자 빠졌고 애지간한 판자 다 빠졌어요 지금. 이거 생존자들이 살아서 나가려면은 상자깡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살아서 나가야 되는데 딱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생존자들이 손 써볼 만한 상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 있죠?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오빠를 한 번에 쓰러뜨리지 말고 두 번에 나눠서 때릴게요. 이유가 있어요. 자, 하나. 왜냐면 이 오빠를 이용해가지고 요 동네 판자를 다 빼버릴 거예요. 아직 제가 그 퓨리랑 이게 다 살아있기 때문에. 자, 판자 내려라. 옳지. 판자 빠졌고. 그렇지. 여기 판자 빠졌고. 이 사람을 이용해서 판자를 다 빼버릴 생각이에요, 저는. 못 잡는 척하면서. 자, 판자 다 싹 빼버립시다. 일부러. 자, 쫓아갑시다. 판자 빼주고. 이제 이용가치 없어요. 여기 있죠? 나와. 자, 잘 봐. 이제 네 친구였고, 이제 친구고, 이제 친구였던 것이 될게요. 잘 봐. 자, 손가락을 이렇게 따줍시다. 아까 그 띠롱띠롱 소리 뭐냐고요? 아, 저 지금 디스코드 그 소리예요, 지금. 자, 머리 또 밟아주고. 자, 잡아서 손가락 떼가지고. 자, 딜리셔스. 이렇게 해서, 자, all kill입니다. GG.
자, 이게 생존자가 이게 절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게 생존자들이 이게 도주 경로를 제가 다 차단해 버렸어요. 생존자가 2명 있었고, 그리고 그 2명 있었는데 나머지 1명은 숨어만 다니니까 그 일부러 한 방 발동 안 시키고 일부러 2대 때려가지고 중요 판자는 다 빼고 다닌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었는지 애가 그 눈앞에서 쓰러지길래 캐비넷에 들어간데 제가 누구냐? 소마키예요. 응? 소리를 못 들을 리가 없지. 캐비넷 문 여닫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바로 열었더니 거기에 언니가 있었다. 이게 초반에 이게 생존자들을 다 죽여버렸던 게 이게 제일 컸던 거예요. 제가 말했죠? 상자깡 퍽 있다고. 상자깡 퍽 든 사람들 이거 낄 수밖에 없다니까. 이게 다 눈에 보여요. 저는 저한테 아무리 뭘 어떻게 한다고 해도 생존자들 퍽은 몇 번 행동 한두 번만 하잖아요. 무슨 퍽 들었는지 대강 짐작이 가가지고 제 눈에 다 들켜요. 자, 그렇게 해서 탱크 한방 방구를 이용해가지고 all kill을 했어요. 자, 어떠셨어요 여러분? 요번 메타 성능 엄청 좋죠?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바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laughs>